현역가왕 이는 대한민국의 남성 현역 가수들이 참여하는 음악 경연 프로그램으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방영을 시작하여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총 서른네 명의 참가자들이 각자의 음악적 역량을 선보이며 경쟁하였으며 그중 일본 팬들에게 특히 사랑받은 가수 세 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가수는 박서진입니다. 그는 현역가왕 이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하며 제이 대 현역가왕 타이틀을 거머쥐었습니다. 박서진은 장구 연주와 트로트를 결합한 독특한 무대로 주목받았으며 그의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는 일본 팬들에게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그의 대표곡들은 일본에서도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현지 팬미팅에서도 많은 일본 팬들이 참석하는 등 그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음악에 대한 남다른 열정을 보였으며 특유의 장구 퍼포먼스로 차별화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한국에서는 물론 일본에서도 그의 공연을 보기 위해 많은 팬들이 모이며 현역가왕 이를 통해 더욱 큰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일본의 트로트 팬층은 그의 무대 매너와 깊이 있는 감성 표현력에 매료되어 있으며 그가 일본에서 단독 콘서트를 개최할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라 현대적인 감각이 가미된 퍼포먼스형 트로트로 평가받고 있으며 이는 일본 팬들에게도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가 부른 노래 중 몇 곡은 일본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얻으며 커버 영상까지 등장하고 있으며 한국과 일본을 넘나드는 가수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가수는 진해성입니다. 그는 현역가왕 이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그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진해성은 깊이 있는 목소리와 감성적인 표현력으로 국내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일본에서는 그의 섬세한 감정 전달과 무대 매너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곡을 소화하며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자랑합니다. 그의 감성적인 발라드 트로트는 일본 팬들의 감성을 자극하며 한국어를 잘 모르는 팬들조차 그의 음악을 들으며 감동을 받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진해성의 팬미팅은 일본에서도 개최되었으며 많은 일본 팬들이 그의 무대를 직접 보기 위해 참석하였습니다. 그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요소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하여 젊은 층의 팬들에게도 어필하고 있습니다. 그가 부른 대표곡들은 일본의 음악 차트에서도 높은 순위를 기록하였으며 이는 그의 국제적인 인기를 증명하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진해성은 앞으로도 일본에서의 활동을 계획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이 국경을 넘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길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가수는 에녹입니다. 그는 현역가왕 이에서 삼 위를 차지하며 주목받았습니다. 에녹은 다양한 장르의 곡을 소화하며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혔습니다. 특히 일본에서는 그의 밝은 성격과 유머 감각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그는 현역가왕 이에서 다양한 도전을 하며 자신의 가능성을 입증하였고, 이러한 도전 정신이 일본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만 하는 것이 아니라 관객과 함께 호흡하는 것이 특징이며, 이는 일본 공연 문화에서도 환영받는 요소입니다. 에녹은 일본의 예능 프로그램에도 출연할 기회가 주어질 정도로 그의 매력이 널리 알려지고 있으며, 일본어를 배우며 팬들과 더욱 가깝게 소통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의 공연 스타일은 기존의 트로트 가수들과는 다른 개성이 있으며, 이를 통해 일본 팬들에게 신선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가 부른 몇몇 곡들은 일본 팬들 사이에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으며, 그의 음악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처럼 현역가왕 이에 참여한 가수들 중 박서진, 진해성, 에녹은 일본 팬들에게 특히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들의 음악과 무대는 국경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기대됩니다. 한국과 일본의 문화적 교류가 음악을 통해 더욱 활성화되고 있으며, 현역가왕 이는 이러한 흐름을 반영하는 중요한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박서진, 진해성, 에녹은 각자의 개성과 실력을 바탕으로 일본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닐의 음악이 앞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그들의 일본 활동이 더욱 활발해질수록 한일 간의 음악적 교류도 더욱 깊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 이들의 행보를 기대하며 현역가왕 이를 통해 더 많은 가수들이 해외 팬들에게 사랑받길 바랍니다. 이. 현역가왕 이 분화 미스터트롯 삼 분의 경쟁이 갈수록 뜨거워지는 가운데 응원하는 가수가 떨어질까 마음 졸일 필요가 없는 예능에도 새삼 눈길이 쏠렸다. 현역가왕 이 분를 편성하는 엠비엔의 한일 톱텐쇼는 최근 게스트가 화려해 호평을 받고 있다. 이십 일 방송한 한일 톱텐쇼는 게스트 손태진이 고정 출연자 김다현과 내 마음속 최고 무대를 선물했다. 손태진과 김다현은 미스터트롯 톱 칠 정동원이 부른 내 마음속 최고를 경쾌하고 코믹하게 불러 팬들을 즐겁게 했다. 이날 방송에서 손태진은 장윤정의 명곡 애가 타도 들려줬다. 김다현과 무대에서 웃음기 가득했던 손태진의 얼굴은 진지하기만 했다. 무대에 따라 감정을 싹 바꾼 손태진의 명품 보컬의 신성, 린, 마이진, 전유진 등 가수들이 탄성을 자아냈다. 한일가왕전에 참가한 인연으로 한국 각지의 자선 공연을 다니는 일본 가수 아즈마 아키는 세노야 세노야를 선사했다. 워낙 감정 표현이 좋은 아즈마 아키는 갈수록 느는 한국어 실력으로도 많은 박수를 받았다. 일본 후지티비의 우타우마 노래여왕 한일결전 재팔라운드에서 활약한 마이진은 공짜 무대로 오랜만에 구수한 정통 트로트로 돌아왔다. 완벽한 꺾기와 완급 조절에 팬들은 마이진의 무대에 빠져들었다. 현역가왕, 초대 가왕 전유진은 묻어버린 아픔을 열창했다. 김동완의 고난도 곡, 묻어버린 아픔을 자유롭게 구사한 전유진은 가왕의 품격을 유감없이 보여주며 팬들을 전율하게 했다. 한일 톱텐쇼는 지난해 삼월 종영한 엠비엔 현역가왕과 일본 자매 프로그램 트롯걸즈 재팬의 톱칠이 맞붙은 한일가왕전을 잇는 프로그램이다. 지난 회차에는 이천 년대 제이팝을 상징하는 가수 나카시마 미카가 출연했는데 티비 프로그램 출연은 엠비엔 한일 톱텐쇼가 최초여서 화제가 됐다. 현역가왕부터 한일가왕전, 한일 톱텐쇼로 이어진 엠비엔의 한일 노래대결 프로그램은 최근 세계관이 확장돼 우타우마 노래여왕 한일결전 재팔라운드가 편성됐다. 전유진, 마이진, 김다현, 린, 강혜연, 조정민이 일본으로 건너가 환상적인 무대를 펼쳤다.